이렇게 밀어 네가. 근데 이게 3mm가 있으면 이게 별로 안 되고 이렇게 스포츠로 밀 때 3mm 끼고 하거든. 근데
예. 벌써 무슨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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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여기는 그냥 요 라인 있잖아. 요 라인을 맞춰서 그냥 이렇게 3mm로 이렇게 밀어 그냥.
아, 그냥 쭉쭉 올려요?
지훈아 이렇게 숙여봐. 여기를 많이 올리려 그러면 라인을 여기 잡았잖아.
네.
더 올리려 그러면 한 라인 더 올려 이렇게.
네.
그리고 충전도 더 있어야 돼.
저쪽 바깥에 있는 애 말라 죽었네.
어떤 거 이쪽 거?
네.
몰라, 뭐가 안 맞았나 봐, 물하고.
아니 물을 안 준 것 같은데.
아니, 물을 줬는데 뭐가 뭐 안 맞나 봐.
뿌리가 아직 그게 안정이 돼서 죽었어. 지훈아 안 아프지? 응.
밖에 있는 물 이거 줘도 되는 거죠?
예.
어, 지훈이 재밌나 보다, 지훈이. 와, 지훈이 이거 하면서 웃는 건 또 처음 보네.
간지러워?
안 아프지?
안 아파.
내 시간에 간지러워.
재밌지?
이거를 각도를 상이야 요렇게 하면 더 이렇게 밀려가고 그냥 요렇게 하면 평범하게 3mm로 가는 거야.
네. 아, 위로 올리라고요?
요렇게 하면 이게 더 많이 이렇게 살이 이게 더 많이 닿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요렇게 하면 그냥 3mm로 가고 요렇게 하면 더 많이 밀리는 거고. 요렇게 숙이는 거랑 요렇게.
네. 일정하게 해야 된다고요?
아니 일정하게 해도 되고 조금 더 네가 미루고 싶으면 이렇게 더 이거 숙여서 이렇게 이렇게 밀으라고.
네. 네.
지훈아.
완전 100% 일어나지, 100%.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일찍 와버려야지. 뭐게 그 퇴실 시간이 있으니까. 또 어디 가자마자 뜨거워서 뭐. 아이고.
지훈이 어디서 오는데, 근데?
그러긴 하네.
주물머리 어디로 간다, 부천 간다 그러고 뜨거워서 뭐야.
그러면은 큰 집은 다 갔어? 큰 애들은?
다 갔어, 다 각자.
아,
가서 쉬어야지 다. 저녁에 잠 못 자고 거기서.
너무 짧아지는 거 아닌가?
지훈이 머리? 좀 밑에 짧게 자르려고 자른 거 아니야 이거?
왜 시간을 잘라버려.
응?
지금 살짝 투블럭 치고 다니는 것 같은데?
여름인데.
땅이야.
너무 짧지 않게 해주세요. 지훈이는 짧은 머리가 안 어울리니까.
좀 짧은 머리 안 어울려. 촌놈, 강준호 같아, 완전히.
강준놈 같아?
앞머리만 짧게 안 잘라봐.
살짝 강준놈 같아서? 에이, 멋진 지훈이한테 왜 그래? 그치? 응. 더 3mm 빼버리고 해도 돼.
네.
그래가지고 이거 라인에 따라서, 아, 이건 토끼야. 아, 지훈이 깨끗하고 예뻐지는 거야. 그치?
아, 빼서 그 라인 따라가라고요?
저거 빼. 3mm를 빼가지고.
침대 왜 비어있어?
여기 한 번만.
간지러운가 봐. <laughs>
지훈이 엄마 닮아서 간지럼 엄청 많이 타.
간질간질해.
그래?
간질간질해.
아, 그래서 제가 그 마음대로 제 라인을 만들어줘요?
아니, 이 라인이 있잖아.
아,
지 라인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 따라서 그냥 네가 하기 싫으면 아줌마 이거 밀으려고 하는 건데 너가 하기 쉬우려면 이렇게 뚝 끊어. 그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했어요.
간지러운가 봐.
애들은 잔털이 있어서
아이, 시원해.
멋쟁이.
힘들어요.
그랬어.
힘들어.
그랬어. 장지훈이 짠.
힘들어요.
그랬어.
어, 알았어.
이제 여기를 잡아.
그러니까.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
그러지.
네,
얘 머리 잘라줄 거면 얼만큼 잘라줄 걸 생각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은 잘랐어. 어?
네,
그러면 이제 요만큼이 남았잖아. 보이잖아. 그러면 또 밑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다 보면 생겨 이게.
네네. 아, 따라서 잘라요?
요거 따라서.
코에 묻어버렸다.
이렇게 따라서 자르고 또 여기 잡아.
머리카락이 코에 맞아버렸다.
그럼 여기 또 잘랐던 거 보이잖아. 이게 있지. 여기 잘랐던 거에 여기 잘라.
네.
아, 시원하겠다,
그치?
어.
응.
코에 머리카락이 맞아버렸다.
응. 코에 머리카락이 있었어?
네.
지훈이 머리카락 저기로 날아가라. 그지? 여기 갔더니 일로 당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사선으로 그냥.
아,
내가 죽였어. 근데 엄마 옛날에 죽었어.
머리카락이 다 떨어져.
지훈이 머리카락.
너 머리가 아픈가 보구나. 침대가 왜 비어있어?
아, 예쁘네. 지훈이 머리카락이 날아가네.
약 먹으라 그러지. 그 약
그지?
다 네가 줘.
아, 걔는 옆으로 세워서 잘라요?
얘는 이렇게 세우면 돼. 여기에 있는 거에 너무 막 이거 당겨가지 말고 여기 있는 거에 이렇게 내려서 자르면 돼. 이렇게.
지금까지 너 혼자 좋아하는 거 보느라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
얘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돌려서 오면 돼. 자를 때.
음,
계속 내려.
앞머리는 얘 짧게 안 할 거잖아.
네.
걔랑 귀여워. 또 만나고 싶잖아.
다시 안 봐도 괜찮아. 소리 하지 마!
앞머리는 내려서 잘라요, 그냥 일자로?
아니,
저렇게 안 돼.
사선으로 잘라.
그래.
살짝 들어. 이렇게. 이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얘 지훈이 머리 이렇게 닿잖아.
네.
조금 들어.
네.
조금 들어. 여기 뜨지. 처음에 이렇게 잡았어. 여기서 우리가 지훈이 머리 여기서 잡았잖아.
네.
이 가운데 손가락하고 지훈이 이마하고 닿잖아.
네.
여기서 좀 띄워 이렇게.
네.
당겨.
네.
그럼 이게 좀 뜨잖아.
네.
그러면 요거만 자르면 돼. 그리고 여기 잡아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반드시 자르려고 그러면 여기 잡아서 이렇게.
아.
반드시 자르면 안 돼. 충동하지. 천천히 가게 잘라야지. 예쁘네. 미남 돼버네.
그치. 미남이 된 것 같아.
갈대조 검사님
움직거리면 구멍이 나지요.
비용이 잘면 지금
그치?
움직이면 안 된대, 지훈아.
TV도 나오시고 꽤 유명하신
다듬는 거예요?
다듬어. 이제 저 바리깡으로 밀었잖아.
점점 멀어지지.
너무 가지 마, 가지 마.
어디 멀리 가지 마세요.
지훈아,
똑바로 차려.
가만 있어, 가만
가만히 있어야지, 고개.
지훈이 똑바로 차려. 그렇지.
이렇게 바리깡 잘라놨던 선 있지?
네.
사건 서류 인척 받으러 왔습니다.
그거에 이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빗을 대고 이거 빼갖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도지야, 네가 부장 전무들이니? 뭐 당분간 그렇게 업무 진행될 것 같네.
안 그러면 네가 가위로 자를 거면 이제 여기 라인이 있잖아.
고맙다, 좀 연락해.
여기 잡아서 딱 잡고 이렇게 자르면 돼.
콧대 좀 봐.
점점 커지네.
저거 바리깡으로 힘드니까 가위로 이렇게.
딱 지나가면 좋겠더라니까. 아이고 우리 아버지 조금만 더 사시지.
점심시간 다 됐다. 나 택시 타고 갈 테니까 먼저 갈게.
됐거든요.
가만 있어.
바래다 줄게.
아파, 아파. 거울 봐, 거울.
책상 거의 마무리야. 그동안 고생했다 자네.
또 또 또 설레발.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보이잖아.
끝까지 집중해야 돼. 확실히 칠 때까지 꼭.
이게
네네.
네, 신부관님 죄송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잡아서
아.
딱 이렇게. 자, 여기도 오면 이렇게 이 라인이 있으니까 요것만 이렇게 자르면 돼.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훈이 어때?
아, 차 좀 되세요? 차 좀 바로 빼주세요.
응? 지훈이 어때?
차가 있지요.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
사모님이 이렇게 미인이신 줄 몰랐습니다.
여보, 차에 좀 가 있을래?
누군데 그래?
괜찮아, 차에 좀 가 있어.
역시 도지한 검사 후배분이라 눈치가 빠르시네요. 법무법인 진성의 윤태준 대표입니다. 성직일을 두루두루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이렇게 국세청 직원을 미행까지 다 하시고 급하긴 급하신가 봅니다.
아, 미행이라뇨. 우연히 만난 거죠. 제가 눈치를 잘못해서. 우리 박과장님, 제가 좀 살펴봤는데 뭐 사실은 적으세요.
이게 0도에서 이렇게 들어
아, 오늘은 진짜 성의 표시.
네.
각도를 들고 얘를 쳐.
차나 좀 빼주시죠.
이렇게. 와, 이거 엄청 잘 나간다, 야.
아.
에이, 띠 껴.
왜요? 안 돼요?
어. 이거를 각도를 이렇게 0도에서 들어서 여기만큼 자르고,
금 떨어진 부장검사라고 이게 짜장면이냐?
네.
이걸 또 조금 들어서 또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위에까지 자르면 이 턱, 아줌마 잘라놓은 턱이 있는데 이 턱이 없어지잖아.
뭐야 이거? 국세청 조사과의 반역죄
어,
이름이 성진이 완전 거머리처럼 튀어나왔어.
습관이는 턱을 없애주려고 자른 거야. 그러니까 0.1mm 정도씩만
그걸 알면서? 근데 알고
음.
이렇게 턴을 주고서 이렇게 여기 나오니까 쳐.
보니까 도지한이 중앙지검 특수부 때 자치작전 설계하던 놈이고요. 심지어 아내는 도검사 출신이고.
지훈아, 이거 아줌마 너 엄마가 가위 잘못 샀다 얘.
그놈이 도지한 비서수였구만. 부장님 깜짝도 사실상 반역 수사죠.
어떡하니? 네 머리 다 뜯기겠다.
아, 이거 산 게 아니라 가위는 누가
응.
애초에 대검의 첩보 조직이 국세청이고요.
줬어요, 옛날에. 저 아가씨 때. 뭐 하다가 준 거 같은데?
저 어쩌라고?
엄청 싸구려였던 것 같아.
부장님 떨어진 거 다시 정리시키라.
네.
뭐?
바리깡은 제가 샀고.
현직 국세청 직원을 표적수사라도 하라고?
바리깡도 그거 1mm, 2mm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
이게 어디서 브라질이야? 내가 그렇게 돌대가리로 보여? 직무집행정지가
그러면
아, 그래요?
한강수리였어.
네가 하기가 더 쉬워.
지금요 시간이 없습니다.
얘 머리는 자르기도 쉬워.
특별감찰팀 송진수 검사 별명이 괜히 사천왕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곱슬머리라.
까딱하면 너 지금 나 협박하는 거냐? 누가 부장검사님 손에 기름칠하는 거야. 그럼 있지 않습니까?
그치.
옛날에 아가씨 땐 상희가 미용실 저기 성형 미용실에서 배운다고
어디가? 지금 까딱하면 다 죽습니다. 더 계시셔야지.
응.
막 그러려다가 깜짝깜짝 하다가 말았어.
수사는 지금까지 연속 살리다 보다 실수한 거 싹 다 엮어서 그 미친놈한테 덮어씌우고 깨끗이 정리하고
얘 머리 네가 하다가 다 뜯긴다 이거. 가위.
그럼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자유 자시라.
응, 끝이야.